안녕하세요, 슈샤쿠입니다. 오늘은 preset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려 하는데요. Alt E 혹은 오른쪽 밑 메뉴의 캐릭터를 눌러보시면 맨 윗칸에 통합 preset이 있습니다. preset은 총 다섯 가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통합 preset에는 원하는 세팅을 만들어둬서 적재적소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보시면 스킬, 장비, 보석, 카드, 펫까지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raid, 카던, 생활 세팅 이렇게 세 가지 해놨는데요. 필요할 때마다 바꿀 수 있는데 바꾸는 방법은 컨트롤 A부터 G 순서대로 누르시면 바꾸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컨텐츠별로 미리 설정을 해둘 수 있는데요. 컨텐츠별로 우측 하단에 본인의 통합 preset 설정 가능을 누르면 본인의 preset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디언 토벌, 군단열 raid, 어비스 raid, 카오스 던전 등등 전부 preset 지정이 가능합니다. 지정해 놓으면 이제는 다음번에 들어가면서 자동으로 세팅해 놓은 것이 설정이 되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래서 로싱이 편해질 거예요. 이제는 raid 들어가서 세팅 까먹고 아맞다 배신 이런 일은 없어지실 겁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슈샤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